안녕하세요. 디아이티웍스 기술지원팀입니다. 오늘은 모델 브라우저의 상세뷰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브라우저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상세뷰 기능을 실행합니다. 모델 브라우저에서 파트를 선택하면 상세뷰에 선택한 파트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상세뷰를 더블 클릭하면 선택한 개체가 메인 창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어셈블리 데이터에서 상세뷰를 이용하면 확인이 필요한 하위 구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세뷰에서 bound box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상세뷰 기능을 실행하고 bound box를 측정할 개체를 모델 브라우저에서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bound box 기능을 실행합니다. 선택한 개체의 bound box 값이 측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세뷰에서 이미지 캡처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상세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이미지 캡처 기능을 실행합니다. 이미지 캡처 사용법과 동일하게 영역을 지정한 후 문서창에 붙여넣기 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세뷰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